이것도 녹화할게요.
네.
키리코
그리고 하나.
아나? 아나가 맛있는 조합이네.
어,
Heal ban
어.
야미.
미안해.
뭐야. 근데 여기서도 순간적으로 정말 캐서디 딜각 나왔었거든요. 여기서도 바로 이쪽으로 빠져줘야 하는데 너무 늦게 빠져주고.
음.
트레 no recall. 너 왜 죽었냐 우리. 트레 no recall에서 이제 물릴 게 없단 말이에요. 힐 밴 좋고 평평평.
네.
여기서도 좀 아쉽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좀 regroup 타이밍이었어가지고 힐 한번 try 하는 거 되게 좋았거든요 어쨌든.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 둠피스트가 뭐예요?
네. 둠피스트가 뒷라인 견제?
그죠? 하고 있죠.
네.
이때 이제 지금 순간적으로 둠피스트 어그로 빠졌을 때 지금 이 타이밍 때 바로 여기까지 당겨줘야 하는데 다음 힐 밴 던지 타이밍으로. 일단 밀 생각 자체 안 했다는 거 첫 번째.
음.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캐서디가 둠피 때리고 있었을 때 살짝 나긴 애매했어요. 캐서디가 날 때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자 어떤 타이밍이냐. 때려요? 때리고 있죠?
네.
여기까지 벽 끼고 있다가 지금
음.
여기까지 당겨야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둠피스트 힐 주면서 자연스럽게 둠피스트 이제 힐 밴 각 던지면서 지금 캐리 각도 나오고 열릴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이것도 지금 땡기는 게 너무 늦어요. 마우가 딸피였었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또 알고 있고, 그죠? 그럼 이때 오히려 상대 피 관리 안 될 때 이렇게 체력 관리하게 도와줄 시간 줄 필요가 1도 없잖아요.
네.
이럴 때 쭉 치고 나가야지. 근데 이런 것도 둠피스트가 아나가 안 땡겨주면 앞에까지 못 들어가요, 절대.
네.
근데 아나님이 미리미리 이런 거 각 보면서 땡겨줄 각을 잡아주면 우리 둠피스트가 편하게 들어가잖아요. 케어 믿고, 그죠? 본인 힐 밴 각도 잘 나올 거고, 그죠?
네.
근데 지금 땡기는 게 너무 늦는단 말이에요, 지금.
음.
그죠? 여기서도 쫄 필요 없죠, 이제. 근데 2층 캐서디 flanking 소리 잘 들었고. 여기서 이렇게 에지 중기 좀 이상하게 있을 바에 그냥 여기까지 그냥 붙으세요. 여기까지. 2층 들각도 안 나오고 정면 들각도 안 나오잖아요.
음.
그죠? 그냥 확실하게 좀 잡으시는 게 좋아요.
네.
그게 정 아니면은 뭐 여기 뒤에 있든가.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영상 같은 거 뭐 보셨으면 모르겠지만 이게 힐러들도 이렇게 상황 보면서 땡겨줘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그리고 상대팀 조합에서 이제 다이브 조합도 아니다 보니까 트레이서 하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모이라가 어느 정도 케어 되는 선에서 게임 하면은 과감하게 땡겨도 돼요, 본인이. 그래서 그런 걸 인지하면서 지금 뒤에서 멀리서 힐 밴 던지는 거랑 가까이서 붙으면서 힐 밴 던지는 걸 뭐가 좀 더 잘 나오겠어요, 각이. 내가 던지는 각이.
가까이에서.
그죠? 그거를 위해서 땡기는 거예요, 힐이랑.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거에서도 지금 난 물릴 일이 절대 없고 상대 템포 잡을 일이 없단 말이에요. 지금 상황에서 상대가 뒤에 빠져있고, 아나님 지금 여기서 계속 그냥 뒤에서 힐만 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땡겨야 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다가 힐 주다가 둠피스트가 shift 이렇게 쓰면서 한번 스킬 핑퐁하거나 들어갈 때 있죠. 그럼 들어갈 때 둠피스트한테 어그로 끌릴 때 순간적으로 이 마우가 힐 밴 놓고 그냥 잡든가 아니면 이쪽에 뒷라인 쪽 힐 밴 던져주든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쉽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뒤에 빠져있으면 둠피스트가 여기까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아나 힐각도 안 나와가지고 바로 빠져야 하고 아나님이 힐 밴 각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해되시나요?
네.
그러니까 바로 땡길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야. 지금 그냥 힐만 주려고 해요, 게임에서.
네네네.
제가 저번에 피드백 했을 때 이거 아나 피드백이었나요? 아니죠. 루시오만 했었죠.
루시오.
아, 네. 첫 피드백이니까 이거 모르시겠네.
네네.
맞다. 오케이.
네.
그래요? 아, 다른 분이랑 헷갈렸구나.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렇게 힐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지금 앞에 붙을까가 봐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앞에 땡길 이유 있잖아요. 트레이서 죽었고 나는 더 이상 물릴 게 없어요. 딱히. 그죠? 마우가 와도 절대 안 죽어요. 우리 팀 다 있으니까. 그죠? 여기서 이제 앞에까지 땡기면서 둠피스트가 이제 힐을 주고 여기까지 땡기니까 둠피스트 어느 정도 이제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아나가 앞에 있으니까. 그죠? 둠피스트 진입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 앞에까지 땡겼으니까 힐 밴 각이 나올 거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땡겨주는 타이밍을 진짜 과감하게 봐줘야 돼요. 지금 본인이. 이해되시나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나노 둠피 줘가지고 들어갔다 생각해봐요.
네.
그럼 나노 둠피 줘도 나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여기서 이제 붙은 다음에 나노 둠피 줬다 생각해봐요.
아.
그러면 힐 밴 각 빵 하면서 그냥 터뜨릴 수 있고.
네네네. 네네네.
아, 이게 다른 분하고 헷갈렸구나.
오.
그러니까 봐봐요. 이러면 그러니까 둠피는 지금 뭐하고 있냐, 둠피.
어디?
지금 들어갔잖아요, 지금. 오, 잘했다. 근데 들어갔을 때 이게 위험하면 이가 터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나님이 지금 이렇게 늦게 땡기잖아요. 그죠? 그냥 뒤에서 힐만 하려고. 이런 게 아니라 아나님이 진짜 공격적으로 힐 밴하고 나노 그런 걸 푸시각 보면서 해야 돼요.
어.
그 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긴 하지만 뭐 그것도 지금 다이아 마스터 힐러 그거 뽀깍뽀깍이로 하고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 제가 땡기는 거 한 번씩 보세요.
네네. 네.
아까 끝나고 봅시다. 이거 끝나고 한 판.
와. 야호. 아, 제 힐러요? 아니면 뽀까뽀까?
아야, 제 거야.
네네네.
잘했고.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 때도 지금 우리 팀 피관리 잘하고 있죠. 자, 아나님 지금 뭘 해야 할까요, 보통?
포킹?
맞아요. 딜 넣어야 돼. 지금 딜, 아나 딜 엄청 세잖아요. 이런 거 지금 둠피스트 힐 일단 해주다가 딜을 지금 과감히 하는데 지금 또 어때요? 왜 쫄아야 돼요, 내가 지금? 위도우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얘네들이 지금 이 먼 거리에서 힘들게 와야 하지 않나?
아, 네.
그러면 여기서 상대 여기 없었을 때 이쪽에서 힐 밴 한번 try를 해요. 그럼 구슬 빠지겠죠. 그럼 그 다음 상대 여기까지 와야 하는데 그 다음 여기 왔을 때 힐 밴 또 돌지 않나요? 그럼 힐 밴 던지면서 또 나노 둠피 푸시 바로 템포 잡을 수도 있고 구슬 뺐어.
네. 아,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지금도 와, 이 둠피스트가 잘해주네.
지금도요?
지금도 마우가 하나 왔었을 때 여기까지 땡겨가지고 여기서 힐 밴 던지면서 나노 둠피 주면서 이어갈 수도 있었고, 그 화물 계속 프리 패스로 밀 수 있잖아요.
아.
템포 잡으면서 화물도 못 비비고. 그래서 이렇게 템포를 과감하게 계속 계속 잡아줘야 돼요.
네네네. 네.
근데 지금 보면 또 둠피스트 뭐 하고 있을 때 앞에 안 땡겨줘요? 아니면 그냥 뒤에 가만히 있어요?
뒤에
네, 이런 거 그냥 과감하게 땡기세요. 구조물 끼면서 계속. 아시겠죠?
네. 네.
지금 이런 타이밍 때도 시간 있을 때 상대 거리 있으니까 힐 밴 한번 돌리고 여기 던지면서.
네.
뭐야 얜? 뭐지?
<laughs>
뭐 우리 팀이 다른 애들 궁 다 나노 수정까지? 이런 것도 그냥 나노 아끼지 말고 그냥 돌 때마다 그냥 여는 용도로 쓰세요. 그냥 계속 계속 돌리는 게 중요해요.
네. 네.
지금도 이런 게 아니라 여기다 힐 밴 까면서 그냥 빨리 잡을 생각했어야 했다. 근데 여기선 지금 뭐 우리 팀 다 터졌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긴 한데, 또 이런 거 힐 밴 같이 이쁘잖아요. 그죠? 이런 것도 지금 공격 좀 한번 노려도 되고, 왜냐면 2층이니까.
네. 네네네.
이거는 뭐 일대 그냥 떨어지거나 그냥 어이구 힐 밴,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 힐 밴 너무 안 돌려요. 박는 판단 좋아요.
네. 들어가는 거요?
네.
어.
근데 안 죽네. <laughs> 사기.
<laughs>
근데 애초에 제가 말한 타이밍 때 봤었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 아쉽네.
네.
나노수전이 킬 못 낸 것도 아쉽고.
<laughs>
그래서 말이 꼬이네. 이런 것도 내가 왜 무서워해야 돼요?
맞네요.
과연 힐 밴 깔고 얘 죽여버린단 마인드 밀어내야 돼요 지금.
아.
이게 지금 윈스턴 혼자서 호빵 안 쓰고 힐러 둘한테 이렇게 막는 느낌이에요 지금 얘.
네.
근데 여기서 그냥 또 여기서도 판단을 못하고 그냥 빠져만 했죠. 오히려 지금 둠피스트가 아예 그냥 죽을 정도로 개처 맞아야 하는 상황이고, 얘도 똑같이 개처 맞아야 하는 상황인데, 그죠?
네. <laughs>
근데 지금 이런 걸 판단 자체를 못했다는 거죠.
네.
이런 거 판단을 하셔야 돼요 게임하면서. 틀린 판단이라도 일단 해보면서 쌓아봐야 돼요 데이터를.
네.
힐 열심히 주고, 지금도 이제 살짝 어그로 풀렸을 때 여기도 살짝 당겨도 된다는 거죠.
네.
힐 밴! 빨리 까주지.
아이고.
그냥 평타 한 대 더 박으면서 빨리 잡았어요. 근데 이렇게 마우가 빠진 타이밍 때 우리 소전도 슬라이딩 막 공격적으로 쓰면서 템포 잡았잖아요.
네.
여기 위로 올라가서. 그죠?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좀 많아야 돼요. 상대 스킬 빠지는 턴에. 나 내 턴을 잡는단 마인드. 1거점에서도 상대 마우가 딸피 만들고 상대 거점 순간적으로 딜각에 이제 숨겼잖아요. 그때도 과감하게 이제 내 턴 잡는단 마인드로 앞에까지 당겼어야 했다.
네.
위험할 뻔.
네.
이런 것도 애매하면 그냥 나노 빨리 그냥 주고 하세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우리가 이렇게 스킬이 지금 빠진 타이밍이었잖아요. 둠피스트랑 소전이 다. 이런 타이밍 때 힐 밴 넣으면 호응이 딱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들어가는 타이밍 때 좀 같이 넣는다는 느낌으로 써주면 좋아요.
네.
우리 탱커랑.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 때 그냥 나노로 그냥 둠피 줘요. 둠피 들어가면서 찍겠죠. 둠피가 이쪽 들어가면 상대팀 뒷라인이 다 둠피한테 올리겠죠. 근데 이쪽은 힐 밴 각이 나오면은 던지고 아니면은 그 마우가 쪽 던져가지고 4명이서 그냥 얘 죽이면 돼요.
네.
여기서 뒤에 빠졌으니까 힐 밴 각도 안 나오고 먹히기만 하고, 그죠? 뭐 서양이니까 이해는 되는데 그래도 앞에까지 살짝 당기는 모션이 있어야 했다.
음. 네.
지금도 왜 화물 밀어야 할까요? 앞으로 당겨야 할까요? 쭉 한 명 없을 때.
앞으로.
네, 쭉 당겨야죠 지금.
음.
왜 자꾸 빠져요? 여기 벽 끼면서 게임하면 되잖아요. 오면은 알아서 막아주고 있고, 그죠? 아, 이거 수면총 맞추거나 힐 밴 까면서 그냥 죽이고 빨리 그냥 밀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본인이.
네.
이렇게 힐만 해주면 게임 못 이겨요 아나는. 경쟁에서 특히.
네.
힐 밴 잘 던져줬고. 아이고. 좋았고. 이때도 살짝 땡길 생각해야죠.
네.
너무 많이 맞는다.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과감하게 땡겨줘야 하거든요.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여기까지 땡겨야 하는데 여기서도 너무 좀 뒤에 있는다.
네.
쫄 필요가 없는데
네. 네.
그냥 나노 트레 주고 그냥 힐 밴으로 이니셜로 됐었거든요 이때.
네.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것도 맞거든요 아나 입장에서. 왜냐면 아나가 살아야 우리 팀이 힐을 줄 수 있고 유지력이 좋아지니까, 그죠?
네.
근데 이렇게 먼저 공격적으로 게임을 안 해주면은 경쟁전은 특히 더 힘들어요. 이게 사실 경쟁적으로 이제 피드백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말하는 게.
네.
근데 경쟁전은 이게 맞아요.
네.
물론 스크림에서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많고.
네.
그래서 좀 한번 게임 해보실 때 아나 같은 거 하실 때 혼자서 좀 힐 밴 이제 우리 팀 앞으로 당길 때, 아니 내가 당길 수 있는 타임 때 살짝 당겨주면서 좀 힐 밴을 공격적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좀 많이 해보세요. 근데 물론 상대가 좀 돌진 조합이다 싶으면은 돌진 영웅들이 스킬 빠진 거 아니면은 이렇게 막 당기면 좀 위험하겠죠? 그래서 조합마다 달라요. 근데 상대 조합에서 이게 물게 딱히 트레이스밖에 없었거든요.
트레이서 스킬도 빠지고 내가 위험한 게 없는데 굳이 안 땡긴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아나가 많이 좀 value가 떨어지죠. 힐만 줄 수 있고. heal deal, heal ban.
네.
Heal ban이 진짜 good이거든요, 아나는. 힐 밴이 진짜 궁극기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네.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활용할 수 있게 본인이 한번 각을 생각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바티 같은 경우도 비슷하죠. 그냥 계속 앞으로 붙어.
바티도 똑같이 어느 정도로 땡겨주는 각을 봐야 돼요. 근데 물론 상대 다이브면 비슷한 흐름이긴 해요, 바티도.
네. 알겠습니다.
근데 바티는 아무래도 좀 딜에 치중돼 있긴 해요. 힐도 힐인데.
이렇게 딜을 더 많이 넣어야 되는.
뭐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는 캐릭터긴 하니까.
음.
비냉도 원래 혼자 쓰는 게 좋아요, 바티도.
네.
저 마우가가 저렇게 있는 게 전 너무 화가 나요, 지금.
음.
지금 마우가 shift 뺐잖아요. 지금도 요쪽으로 이제, 아, 여기 소전 있네. 이거 한두 대 쏴주면서 앞에 붙으면서 여기서 나노 그냥 정커퀸 주고 그냥 바로 heal ban push 봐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지금.
음. 네네.
이것도 그냥 뒤에 빠져서 힐만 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못 나가요, 이런 포지션 잡으면.
음.
그리고 나노를 지금 몇 분 동안 안 썼죠? 볼까요?
그러게요. 네.
사형 선고 들어갑니다.
<laughs>
아, 1분이긴 한데 너무 안 돌려요. 두 번 더 돌릴 수 있었을 텐데.
네네네.
지금 그냥 이런 거 여는 용도 쓰세요, 그냥. 그리고 힐 밴 각 나오잖아요, 그럼 알아서. 그죠?
네. 네.
이렇게 그래서 그냥 궁 먼저 누르면 게임이 그냥 유리하게 굴러가는데, 상대는 지금 봐봐요. 우리가 나노 하나랑 이제 정커퀸 궁을 썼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만. 물론 모이라 궁이랑 다른 것도 쓰긴 했지만은, 이렇게 먼저 들어오니까 상대는 나노가 어떻게 들어가요?
네.
다 밀리고 나서 쓰잖아요, 그죠?
음. <unintelligible> 예예.
그러니까 이렇게 나노가 우리가 먼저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거랑 수비적으로 빠지는 거랑 되게 크단 말이에요, 뜻이. 지금 보면 우리 팀은 다 털려있는 상태에서 그냥 나노 수준 들어가서 그냥 영웅 놀이 하려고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우리는 그냥 나노를 먼저 넣어서 한타를 압도적으로 유리하게 먼저 이끌어 나갔고, 여기서는 우리 나노가 그냥 자리를 여는 거랑 동시에 이제 킬각을 노리는 용도로 쓰게 되는 거고, 상대 나노는 그냥 살리는 용도로 쓰게 된 거였어요, 이거 사실 그냥 소전.
네.
근데 킬을 낼 수가 있나? 이미 다 털렸는데 본대가. 안 내?
어. <laughs>
정커퀸까지는 오케이인데.
네.
힐 밴 시네 까비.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각을 좀 더 계속해서 봐야 하는데 안 봤다. 몰랐으니까.
네네네.
이제는 보겠습니다.
응, 거점에 계셨네요. 그냥
네?
거점에 계셨네요.
아, 네. 원래 저 앞에서 poking 하다가 뒤로 와야 되는 건가요?
맞아요. 저 아니 왼 2층 있을 필요가 1도 없긴 해요. 사실 팩트로.
아, 그래요?
네, 저기 그냥 사람들 그냥 다 잡아가지고 그냥 잡는 느낌이에요. 솔직하게 팩트로. 여기 있다가 그냥 빠지면은 그냥 빠지잖아요 항상.
어,
그죠? 앞에서 poking 각 상대가 더 유리한데 맞을 각도 이쁘고.
네. 네.
네, 근데 조금 오기 전에 때려줘야 하긴 해요. 거점 쪽에서라도.
네네네.
근데 위도가 있으니까 애매하고. 힐 밴 한번 try 좋았고. 근데 힐각이 안 나온대 이러면.
네.
잘 잡았다. 모이라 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정커퀸 힐 해줘야죠. 수면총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음.
수면총 이런 거 어차피 나 안 보고 있을 때 그냥 나를 혹시나 물러올 거 생각해서 수면총 좀 최대한 아껴주는 게 좋아요.
아, 네.
자기캐. 포지션이 좀 잘못됐었다 이때.
네.
어디를 잡았어야 했을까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음, 음.
근데 여기를 자리 잡는 이유가 사실은 상대가 여기 자리를 못 쓰게 하기 위해서 잡는 것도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네.
근데 적어도 한 거점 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이거 위도 딜각 이쪽 잡은 순간부터 이제 좀 위험했어가지고.
아, 네네.
근데 이때 이제 밀어내고 그냥 아나님 바로 떨어졌어 했고 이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위도 이제 트레가 잡아주거나 물어주고 있었을 때 있잖아요. 아니 지금도 그렇고.
네네.
그 다음에 힐을 주고 얘들이 왼 2층으로 다 투자된 게 체크가 됐어요 본인이. 그럼 여기서 아 왼 2층에 다 몰렸으니까 정면으로 가가지고 힐 밴 던지면서 어떻게든 얘 털어먹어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heal ban push라든가. 왜냐면 지금 답이 없거든요 게임이.
아, 네.
그런 식으로 판단하시는데 여기서는 그냥 상황을 순응하고 그냥 지겠다.
<laughs> 어, 그렇구나. 네.
근데 지금도 안 늦었어. 위도 잡았을 때 바로 여기서 지금 모이라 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그냥 내려가서 힐 밴 까면서 그냥 바로 푸시할 수 있게 도와줬어 했는데 여기서 이제 안전한 모이라 힐하는데 정커퀸 케어 늦은 거 좀 아쉬워.
음, 네.
그냥 힐 밴 이거 수면총 한번 써도 되고 뭐 차라리 힐 밴 먼저 그냥 까든가.
네네.
근데 힐 밴이 맞긴 해요. 좀 아쉽네. 둘 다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네.
나나님이 살기만 있어서 나쁘진 않았다.
어,
유도 들각 나오는 곳에서 힐 줄 필요 없어요. 위험하니까.
네. 그럼 정면은 떨어지는 게 맞나요?
네, 우리가 여기서 막으면 그냥 정면 떨어지세요. 그냥
네.
요쪽 끼고 있으면 되죠, 그냥.
알겠습니다.
그게 아니면 그냥 여기서 그냥 힐 밴 던지면서 먼저 갈 생각해도 되고. 아까 일단 저기가 가장 베스트긴 해.
음. 네네.
근데 우리 트레가 잘 봐준다.
네.
잘 던졌고. 이럴 때 수면총을 쏘라는 거예요. 가까이 붙었을 때.
네.
어야!
<laughs>
그래서 힐러다 보니까 감수성이 터지네.
네. 오늘은 경쟁 돌리실 건가요?
모르겠어요. 경쟁이 재미가 없네.
<laughs> 괜찮아요.
이것도 근데 지금 여기 잡으면 이렇게 엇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갈리게 되잖아요. 이런 것도 이제 바로 판단해서 그냥 여기 잡고 여기서 이제 나노로 이제 여기 들어갈 때 나노로 그냥 정면 탈 생각하든가, 아니면 여기로 가가지고 이렇게가 붙은 다음에 힐 밴 던지면서 푸시를 할 수도 있고. 플레이 방식은 많았다. 그냥 힐만 주면서 버티는 식으로 하다가 나노 이어간 다음에 힐 밴 던지든가. 근데 이렇게 좀 갈려있는 포지션 좀 위험하죠.
네. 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뚫려버렸어.
네.
나노 장커킹 주고 그냥 바로 heal ban push 죽여버려야죠, 저런 거.
네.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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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상대는 자리 지키는 용도로 궁 계속 쓰죠. 근데 우리는 왜 안 써요?
음.
이거 나노 주고 그냥 힐 밴, 그냥 얼굴 받고 힐 밴 던졌으면 다 잡았겠다. 진짜 아쉽다.
아.
여기서 힐러 궁이 살리는 용도로 들어가고 상대가 잘하네. 봐봐요. 상대 압도적으로 유리했어요. 한 명 죽이고 나서도. 근데 상대는 자리 지키는 용도로 그냥 킬가 보이는 용도로 바로 계속 눌리죠.
네.
우리가 눌러야 하지 않나요? 우리가 자리 뚫어야 하니까. 근데 상대 그냥 자리를 지키려고 먼저 먼저 누르고 있어요.
네.
그죠? 이것 좀 이거 압도적으로 이제 이쁜 그림.
네.
화물이 여기였는데 여기까지 한 번도 못 비비고 끝났죠.
네.
이렇게 궁을 쓰면서 못 비비게 만드는 거예요, 계속.
네.
상대가 잘했네, 이건.
네.
상대도 보면은 계속 나노 계속 활용하면서 템포 잡잖아요, 이렇게.
네.
힐 밴은 아니긴 하지만. 결국 나노를 안 돌리면요, 나노로 이제 푸시를 하면서 우리가 자리가 생기고, 나노 받은 애가 궁이 빨리 차고, 자리가 생긴 과 동시에 우리 팀 딜러랑 힐러들이 궁극기가 빨리 차거든요.
네.
자리가 생기니까 딜을 할 수 있고, 그죠? 근데 그런 거 자체를 안 돌리니까 나머지 궁도 안 돌아요, 아예.
네.
그냥 이렇게 누르세요. 응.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리가 생겼잖아요. 이럴 때 이런 거 한두 발 쏘면서 힐 밴 던지면서 궁 파밍 하라는 거죠.
네.
잘 던졌다. 오호. 확실하게 내려올 때 아시지? 잡았겠다.
아,
<coughs>
괜찮으세요?
네. 상대가 캐서디가 플레이를 잘하네요.
음. 박 올리는 플레이?
네, 엇각으로 벌려주면서 어그로가 계속 빨리 빠지니까 순간적으로 정면 애쉬가 나타나가지고 나도 어그로 빼주고 좋았네요.
네.
본대가 근데 빨리 밀었으면 됐대, 정면 상대가.
음.
여기선 방법 두 가지예요. 그냥 한쪽을 궁을 먼저 쓰면서 그냥 떨든가, 아니면 엇각이 있는 쪽으로 지르든가. 근데 이쪽은 우리가 이속이 없다 보니까 못 잡잖아요. 그죠?
네.
그럼 이럴 때는 그냥 이쪽 그냥 막으면 돼요. 그냥 막으면 되는데 우리가 인지를 너무 늦게 했죠.
네.
잘 깠다 너무. 킬각!
<laughs>
아, 포기하지 말지.
어, 그런가요?
아, 그래도 살았네요. 살았으면 오히려 나쁘지 않았지도.
제가 살았으니까?
네네네. 살았으면 이거 죽는 거였어가지고 그냥 잡으러 가라고. 죽고 그냥 잡고 죽으라고 하려 했는데 살았으니까 오케이.
어, 어, 라?
살인자.
<laughs> 너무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살인자 이건.
아, <laughs>
근데 저런 실수는 뭐 그냥 그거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우리가 공격 구도 자체가요, 계속 그냥 궁극기를 먼저 누르면서 상대방 궁극기도 못 쓰고 계속 우리 궁 계속 돌고 시간은 계속 지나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궁극기를 열면요, 기본적으로 수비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보통은. 근데 먼저 궁극기 열면 상대가 여기서 한타 할만하다 하고 궁극기를 같이 올린다거나 카운터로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한타 향상 자체가 이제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한타를 이기면 이득 아닌가요? 상대 궁극기도 빼고 이겼으니까. 그죠? 그러면서 화물은 계속 멈추고 우리 궁극기 다른 애들도 차고, 그리고 우리가 먼저 템포를 잡아가지고 상대는 반응도 못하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어요 지금.
네.
근데 상대가 먼저 열었죠? 나노 정커퀸 그냥 줘요.
으아,
이거 못 살린 거 첫 번째 궁 안 누른 거.
네.
왜 안 눌렀어요? 그러니까 궁극기 싸움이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 팀이 궁을 하나 올렸죠. 자, 궁극기 하나 올렸어요, 우리.
네.
상대도 이제 카운트로 궁극기를 올리죠. 그리고 나서 우리도 궁극기를 하나 더 올려야 돼, 이길 거면은.
네.
그렇게 궁극기 하나씩 하나씩 누르면서 이제 궁싸움이 돼야 하는데 상대는 궁극기 지금 두 개 누르고 우리는 뭐 눌렀어요?
안 눌러주세요.
얘 거만 눌렀죠.
아 하나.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죠. 나노를 너무 안 돌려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제가 말했던 대로 나노 돌렸으면은 한타가 지더라도요, 나머지 애들 궁극기 모이라 궁극기나 그런 거 차면서 교환 싸움이 되고 화물이 여기서 멈췄다가 여기까지 밀렸을 거거든요. 여기 정도?
네.
근데 여기서 궁극기를 안 누르고 그냥 그대로 그냥 깔끔하게 한타를 지니까 화물이 밀리면서 우리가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으면 아나님 힐 밴각도 못 던지고 우리 딜러들 딜각도 못 쓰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여기서도 딜러 하면 어디 잡아주면 좋겠어요?
저기 오른쪽 벽.
그죠. 오른쪽으로 각 벌려주면 좋겠죠. 근데 아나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힐만 하면 게임 못 이기는 걸 알고 공격적으로 포지션 잡았어요, 한번.
음.
그러니까 오른쪽 2층에 소전 있다 하면 이런 거 가가지고 그냥 힐 밴 던지면서.
네.
근데 나노가 다 맞고 빠졌어.
네.
그냥 지금 줬어야 했어요. 그냥 지금 주고 그냥 먼저 열었어야 했어요. 어떻게든.
네.
자, 그럼 먼저 열면 무슨 일이 생기냐. 나노 들어가요. 잡아요. 잡으면은 나이스죠. 근데 못 잡아요. 못 잡은 대로 얘도 어디까지 빠질까요? 여기까지 빠지겠죠.
네네.
여기까지 빠지면 우린 여기 자리 생긴 거 아닌가? 여기서 또 힐 밴 던지면서 또 여기서 막을 수 있죠. 그러다가 자리가 생겼으니까 여기서 때리다가 궁파밍하고 여기서 융화로 다시 가든가 그런 식으로 또 할 수 있었고.
네.
그러니까 궁극기로 못 잡더라도 그게 노이득이 아닌 게 상대가 빠진 만큼 우리 자리가 생겨요. 상대가 빠진 자리가. 그래서 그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poking을 할 수도 있고 스킬을 활용하면서 앞에서 막을 수도 있고 템포를 잡거나.
네.
그러니까 많은 이점이 생기는데 그런 게 없죠.
네.
그냥 궁극기를 안 누르니까.
음.
그런 느낌. 그리고 끝났겠네요. 둠피 죽고.
맞습니다.